안녕하세요. 스탬프 팩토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커피, food, beauty, play 다양한 종류의 스탬프를 모으시느라 많이 힘드셨죠? 지갑이 이렇게 뚱뚱해질 때까지 That's too much. 이 많은 스탬프를 쉽고 빠르고 편리하게 여러분의 스탬프를 적립해드립니다. 친구가 다니는 매장이 어딘지, 그 매장은 어떤 매장인지 알아보세요. 적립한 스탬프는 선물할 수 있어요. 스탬프를 친구들과 주고받아요. 친구들의 생일날 선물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친구들이 다니는 매장의 제품을 쉽게 선물해주세요. 당신이 서울, 천안, 대구, 부산, 중국, 인도, 미국, 영국 어디 있든 선물할 수 있어요. 친구들과 선물을 주고받아요. 와우! 이 모든 걸 누가 만들었을까요? 백석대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이 설립한 주식회사 F5 패밀리에서 만들었어요. 선물하는 재미, 함께하는 행복, Stamp Factory. 지금 다운로드하세요.